다리에 느낌 오기 시작했죠? 셋, 무겁다 무겁다. 넷. 안녕하세요. 다이어트캠프 이안입니다. 자, 오늘은 유산소성 근력 운동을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오늘 운동의 포커스는 다리 운동, 그리고 복근 운동. 다리 운동을 강력하게, 오늘은 다리를 좀 강력하게 하고 복근은 조금 다리를 이제 쉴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만 해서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운동 한번 시작해 보시죠. 자, 먼저 하프 버피. 자, 엎드려서 발 당기는 거 예전에도 한번 해보셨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을 깊숙이 당기면 배에 힘이 더 들어가요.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후. 자, 이번에는 허리 숙였다 폈다 데드리프트. 준비 시작. 하나, 둘, 무릎 살짝 굽히고 엉덩이 뒤로 밀면서, 자, 허벅지 뒤쪽이 늘어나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더 밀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준비 운동 끝났습니다. 본격적으로 다리 운동. 자, 발은 어깨보다 살짝 넓게, 발 모양도 살짝 바깥쪽으로 뻗어주시고 그대로, 자, 손을 바닥에 푹 앉으면서 터치하고 만세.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셋, 넷, 위로, 다섯, 손바닥, 여섯, 더 안고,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어서 갑니다. 점프. 하나, 둘, 손바닥. 셋, 높이 안 떠도 돼요. 다섯, 발만 띄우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다리에 느낌 오기 시작했죠. 셋, 무겁다, 무겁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후. 자, 깊게 들이쉬고, 후. 자, 숨 조금 깔아앉히면서 조금 쉬운 거. 자, 카프 레이즈, 발 뒤꿈치 들었다가 놓는 거는 뒤꿈치가 땅에 닿을 듯 말 듯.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가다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앞에 점프하면서 허벅지를 엄청 많이 썼을 거고, 방금 카프 레이즈 하면서 종아리를 되게 많이 썼을 거고, 자, 이번 동작은 이 종아리와 허벅지를 동시에 같이 쓰는 동작. 자, 좀 힘듭니다. 파이팅! 자, 우리가 농구를 한다고 생각하고 공을 패스 받아서 슛! 슛 할 때 그냥 뜨는 게 아니고 뒤꿈치까지 쭉 밀어서 높게 뜨면서 슛 해야 되겠죠. 자, 모션은 이쪽으로 와서 점프합니다. 준비, 시작. 공 받아서 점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공을 낮게 받아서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자, 패스 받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이번에는 앉아서 앉혀 드릴게요. 후. 들이쉬고 후. 자, 발은 무릎 살짝 굽히고 발은 들어주시고, 자, 그대로 깍지 끼고 좌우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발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뒤에 잡고, 자, 양옆으로 굴리면서 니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더 틀어서 아홉, 10개. 하나, 둘, 깊숙이 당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자, 그 자리에서 골반만 굴리세요. 하나, 둘, 자, 무릎이 바닥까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발 뻗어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이어서 갑니다. 긴장 풀지 마세요. 자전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손 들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손 잡고 돌리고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손 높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들이쉬고 후. 자, 여기까지 유산소성 근력운동 하체 플러스 복근. 자, 오늘 10가지 운동은 여기까지고, 다리 운동 이후에 바로 복근 이어지는 거, 그 사이에 휴식 없이 이었기 때문에 살은 빠지고 있으면서 복근 운동도 했고 다리 근력 운동도 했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건강한 다이어트 다이어트캠프 이한이었습니다. 화이팅!